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날 사람이 도마입니다. 도마 하면은 어떤 연상이 떠오르시나요? 어, 일부는 아시던데 이분은 잘 모르시는군요. <laughs> 의심 많은 도마. 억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천 년 동안 노래도 나오고 또 책도 나왔는데 도마의 이름과 관련되어지면 의심 많은 도마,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요한복음에 보면 도마 이야기가 세 곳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오늘 본문 이렇게 세 곳이 나와요. 근데 저는 이 세 곳의 도마 이야기를 쭉 보면서 어, 지금 의심 많은 도마라고 하는 말보다는 보다 더 어울리는 별명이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붙여본 별명이 이거예요. 어, 솔직한 도마, 그리고 궁금하면 못 참는 도마, 뭐 이렇게 한번 이름 별명을 붙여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걸어가기 시작하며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 마음을 위로하시면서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가겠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도 데려가겠다 하면서 말씀을 해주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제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노라 라고 하면 어, 다른 제자들은 그 말에 그냥 수긍하는 것 같은데 도마가 거기에서 당돌하게 대답을 합니다. 아니요, 주님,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주께서 어디로 가신지 잘 모르는데 저희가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근데 저는 오늘 이러한 대답과 도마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신앙적인 필요한 자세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한국 교회에서 어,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젊은 세대에게는 꼭 필요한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믿음 있는 것처럼 하는 자의 허식보다 도마의 궁금해하며 묻는 모습이 오히려 현대 신앙인에게 필요한 자세고, 그 필요한 자세들이 우리의 믿음의 길을 조금씩 조금씩 더 성숙하게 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믿음의 반대말은요, 불신이에요. 의심이 아니라요. 의심하는 것과 불신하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의심은 불신이 아니죠. 다만 의심이 불신으로 끝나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심이 생기면 내 안에 의심이 생기고 호기심과 궁금함이 생기고 뭔가 내 안에 소화가 잘 안 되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의심을 풀고 진리에 대한 확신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 애쓰는 자세를 우리가 잘 쓸 수 있는 말로 하면은요, 구도자적 자세다, 진리의 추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의심에 그저 머무름이 아니라 더 나아가 진리를 알고자 하는 치열한 자세가 필요하다 하는 말씀이겠죠. 이런 마음가짐과 자세에 오늘 도마의 이야기는 무척 도움이 되겠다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함께 보시죠. 오늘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열 명의 제자는 있었는데 도마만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열 명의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후에 만나서 갖게 된 확신을 이 도마는 갖지 못했던 거예요. 열 명의 제자들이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도마 형제요, 우리가 봤어. 우리가 만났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니까 다시 사셨어 라고 강조를 해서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그 말을 믿지 못합니다. 형제들이여, 형제들의 말은 알겠어. 하지만 내가 믿어지지 않는 것을 어떡합니까? 나도 믿고 싶지만 내가 정말 직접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상처에다가 손을 넣어 확인해 보지 않고는 내가 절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난 답답함으로 여드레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어지게 됩니다. 드디어 스승 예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죠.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먼저 평화의 인사를 전하십니다. 샬롬. 그리고 마치 도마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다른 제자 형제들에게 했던 말을 아는 것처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도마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제일 크게 놀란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죽었던 이가 다시 살아난 것에 놀랐을 거예요. 또 하나 놀란 것은 다시 살아서 자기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마치 자기의 속을 꿰뚫어 보시는 것처럼 말씀하실 때 또 한번 놀랐으리라 하는 생각을 갖게 돼요.
어, 십칠 세기에 그 이태리 화가 중에 카라바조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여러 해 전에 제가 한번 이 그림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카라바조라고 하는 화가가 오늘 이 성서의 장면을 그림으로 옮겼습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제일 처음에 받았던 충격이 여전히 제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제목이 바로 의심하는 도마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입니다. 이 사진이에요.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의 배경은 참 어둡습니다. 화면 한복판에는 네 사람의 등장인물이 마치 한 덩어리인 양 모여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 위를 비추고 있는 빛은 그들의 지금 심리적인 긴장감을 고스란히 드러내주고 있고, 네 사람의 시선은 모두 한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자기의 옷자락을 걷어서 걷어올린 채 드러내주시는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이죠. 가로로 깊고 날카롭게 패인 창날의 상처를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도마의 손목을 자신의 손으로 붙잡고 상처의 절개부를 만져보도록 잡아당기는 거예요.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도마야, 자 만져보아라. 보고만 있지 말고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다시 살아났음을 믿어라. 그래서 너의 마음에 있는 불안과 절망과 의심과 슬픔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면 좋겠다. 이전에 용기 있고 담대하던 그 도마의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면 좋겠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 도마의 손을 붙잡아 자기의 상처 속에 깊이 넣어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손을 이끄는 주님의 손등에는 못자국이 뚜렷하게 보이고요. 도마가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상흔을 헤집는 동안에 다른 제자들의 시선은 그 상처에 머물고 있습니다. 도마의 손목을 잡아 당신의 상처에 손을 대게 하신 주님의 마음, 어떤 마음으로 자기의 상처까지 열어서 도마의 손을 이끌어서 넣어보게 했을까요? 의심 많은 도마를 책망하기보다는 그를 진정한 믿음의 자리로 이끌기 위해서 상처를 보여주시고, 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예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이죠. 그분의 그 지극한 사랑 앞에 도마가 고백하게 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마침내 의심의 밤이 지나간 것이죠. 솔직한 도마이자 궁금함이 많았던 도마는 이제 믿는 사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 만남으로 그 안에 있던 의심과 불신을 넘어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생각해보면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는 것은 조금 더 치열한 우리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쉽게 다다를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말씀과 그 진리를 향해서 조금 더 치열하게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다져진 말씀이 기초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그 두터운 만남 위에 우리의 믿음의 집들은 지어질 수 있겠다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러 해 전에 있었던 이야기 하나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우리 교회 이야기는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한 번은 우리 교회 그 여자 집사님 한 분이 자리에 있으면서 이야기하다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 아들이 요즘 고삼인데 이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집중이 안 되나요? 그랬더니 그 중고등부도 다니고 교회에서 쭉 컸는데 성경 속에 잘 이해되지 않고 그 믿겨지지 않는 성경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그 생각이 자꾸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와서 나랑 잠깐 만나자. 그래서 교회까지 오게 됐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만났죠. 만나면 어느 정도 그 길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한 시간 후에 약속을 잡고 한 시간 정도 비어 있는 공간에서 그 친구를 만났는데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그 작은 스프링 노트를 하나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너 뭐 요즘에 공부 잘 안 된다며 성경에 대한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그랬더니 예, 목사님 좀 물어봐도 돼요? 어? 얼마든지 물어봐. 그랬더니 스프링 노트를 딱 펴고 한 장을 넘었더니 일 번, 이 번, 삼 번 쭉 질문이 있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의 창조가 육 일 만에 이루어졌다는데 육 일 만에 이루어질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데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하는 뜻이 무엇이죠? 노아의 홍수는요, 정말 전 세계 모든 곳에서 일어난 사건인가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만드시라 했던 그 작은 방주 안에 동물이 다 들어올 수가 있어요? 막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들이 청소년기에 청년 때 가졌던 질문들을 그 친구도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뭐 해답을 다 가지고 있겠나요? 해답이 다 없죠. 그러나 어, 진지하게 그 친구의 이야기는 들어줬어요. 그리고 제가 알 수 있는 대답들을 그 친구와 함께 나눴어요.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그 친구한테 어땠어? 너 어떠니? 요즘도 성경 생각 때문에 집중하기 어려워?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어, 해답을 다 찾은 건 아니지만 내 안에 복잡하게 힘들게 있었던 이야기를 그 누군가와 함께 나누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대화를 할 수 있다고 하는 자, 그 자체만으로 제 마음에 큰 힘이 됐어요. 이제는 공부에 집중 잘 돼요. 모르면은 목사님에게 물어보면 되잖아요. 어, 근데 나도 잘 모르는 거 많은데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나도 지금 그것이 고민돼서 함께 찾아가고 있는 중이란다. 그게 자기한테 힘이 됐다 하는 거예요. 어, 지금 그 친구는 아주 그 청년이 돼서요. 또 대학 마치고 난 다음에 자기의 자리에서 잘 살아가고 있어요. 믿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믿기 전에 자신의 의심과 궁금함을 솔직하게 말할 필요가 있어요. 내 자신에게 말할 필요가 있고 기도 가운데 말할 필요가 있고 누군가와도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그러한 내 마음속에 있는 의심을 같이 나누고 그 대답을 함께 찾아가고, 어떤 것은 하루 만에 찾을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우리의 한평생의 삶을 통해서 찾아갈 수 있지만 그런 함께 구도자적 자세를 가지고 찾아가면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노력하는 것, 이게 신앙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 성경에서는 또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계세요. 의심이, 의문이 질문이 되고 그 질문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뜻과 성서의 진리를 더 깊이 알아가고자 하는 구도적인 자세가 우리 마음속에 있고, 성서 속에 있는 진리를 더 깊이 알아가는 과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진지하게 만나고 하나님의 어떤 분인가를 더 그 인격적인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신앙의 두터운 뿌리들이 내려질 수 있는 과정을 갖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런 과정이 있어야 의심이 완고한 불신으로 자리 잡지 않게 되고 더 나은 신앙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되어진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고백에 이르기까지 도마의 과정은요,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한 과정이었어요. 우리 믿음도 자라고 성서에 대한 관심과 지식도 자라야 되거든요. 다른 예를 들어보면 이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이제 우리 주일학교 때는 이런 질문이 가능해요. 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죽지 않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니엘. 그게 정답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이게 우리의 작년의 질문이 돼서는 안 돼요. 조금씩 조금씩 청소년과 청년기를 거쳐가면서 질문이 그 안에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왜 죽을 줄 알면서도 다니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그치지 않았을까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가장 강대한 국가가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 다니엘의 믿음은 지금 이 시대에 세상 속에서 힘겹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점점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입술에만 달린 신앙이 아니라 이 신앙의 삶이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일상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자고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진리의 뿌리를 갖게 되고 우리 삶의 자세를 분명히 갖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믿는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에 대한 뚜렷한 믿음의 핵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의문과 의심은 그대로 놔둬서도 안 되지만 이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진리에 대한 추구함으로 만들어가고 그 과정 속에 신앙의 구도적 자세를 통해서 만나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지, 성서에 대한 올바른 우리 마음속의 경험이 있어야지만 우리의 삶의 뿌리는 더욱더 깊게 믿음으로 내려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도마를 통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그런 노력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정말 안타까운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저 의심에서 멈춰버린다면은 얄팍한 믿음에 서 있는 신앙이 되어져서 이런 바람 저런 바람에 흔들리고 이단 사이비 종파에도 넘어갈 수 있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은 그저 버릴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안타까운 경우는 그런 의심이요, 진리를 향하여 추구해 나가지 못하면 불신으로 굳어져 버려요. 그것도 완고하게. 그래서 잘못된 신앙의 태도를 변해서 그 사람의 모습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뒤틀린 모습으로 왜곡돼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런 거 볼 때마다 참 마음 아파요. 그게 아닌데 더욱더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과정인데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금방 손에 잡힌다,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진리에 다다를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 가운데 우리 속에서 역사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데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도 우리에게 든든한 것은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성령님께서 계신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걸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충만함으로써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것도 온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의심이 생기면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나의 믿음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질문하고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 오늘 도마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또 하나의 신앙의 자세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가 해나가야 돼요. 바로 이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우리는 성경에 있는 모든 이야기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역사 속에서 이루어가시는 일들을 다 알지 못해요. 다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니에요. 아무리 구도자적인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한계는 여실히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오늘 주님의 이 말씀을 귀 기울여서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았기에 믿음을 갖게 된 도마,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이제 만져보았고 넣어보아서 믿게 된 도마에게 더 높은 차원의 믿음, 더 깊고 한 걸음 더 나아간 차원의 믿음을 도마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권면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라는 거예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에 대한 권면, 더 높고 더 성숙한 차원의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권면해 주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이루어 가시는 모든 일을 우리가 다 이해하거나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감, 보고 듣고 맛보고 뭐 이런 오감을 통해 가지고요, 하나님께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세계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오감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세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의 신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하나님의 신비를 우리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은요, 오감이 아니라 믿음, 믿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감 너머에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그 신비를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우리의 것을 만들어서 감격해낼 수 있는 것, 이것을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제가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예를 들면서도 이건 조금 유치할 수 있겠다 생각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어, 여기에, 여기 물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틀렸죠, 말이. 여기 물이 있습니다. 믿습니까가 아니죠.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여기 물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그 우리의 이성과 감각, 오감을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도요, 우리 오감, 지적인 활동을 통해 가지고 역사적 배경을 알면 아, 이 말씀이 그런 말씀이구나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예수님 말씀을 적용해 보면 이거예요. 어, 이 물은 우리가 목이 마르고 육신의 갈증을 해결하는데 참 도움이 됩니다. 아시죠?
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물은 우리 인생의 갈급함과 삶이 외롭고 곤고할 때 우리 삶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 심령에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로서 회복해 주시는 주님 계십니다. 믿습니까? 믿음. 믿음의 세계는요, 보여지거나 만져진 세계인데 아닌데 우리가 경험하면은 그 안에서 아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감격적으로 누릴 수 있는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지금 그 말씀하셔요. 그래, 너 나 못 봐서 너는 믿지 못했지? 봐, 열어줄게. 너 봐. 그러나 본 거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도 믿는 자는 복이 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의 신비와 그 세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는 이 세상에서 더 복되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너의 이성과 너의 감각에 갇혀있지 말라는 거예요. 빌립보서에서도 말씀하시죠. 염려하지 말라. 기도로 간구로 하나님께 간구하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생각 밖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신비 속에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차원의 계단 속에서는 보고 믿는 믿음, 열심으로 추구하는 믿음 필요해요. 오감을 다 이용하라는 거예요. 우리 지적인 활동과 이성을 다 이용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거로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신비의 세계 속에서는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라는 거죠. 성령께서 도와주실 때 그 힘에 의지하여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감각이 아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더욱더 복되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주여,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세계를 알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이지는 않지만 펼쳐가시는 그 역사 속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 알 수 없는 삶에서, 죽음에서, 죽음을 넘는 삶에서까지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 역사하시는가를 우리가 알게 해 주옵소서. 그 믿음을 가질 때 더 복되게, 더 높은 차원으로, 더 성숙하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이 도마를 통해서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는 소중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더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 인생의 여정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사랑하는 섬이 있습니다. 천사섬 신안 보랏빛 퍼플섬. 보랏빛 길과 보랏빛 지붕과 보랏빛 향기 가득한 라벤더까지. 보라, 세상의 모든 보랏빛을 만나시라 섬 라벤더 축제를. 천사섬 신안.